응, 응,
뽀뽀, 뽀뽀.
오늘은 그냥 자자.
응.
어?
뽀뽀. 응. <laughs> 쪽 해줘야지. 뽀뽀 쪽. 응, 뽀뽀. 아, 이쁘다, 너 머리 이렇게.
엄마,
응, 응,
엄마, 엄마, 엄마.
응, 응, 응.
뽀뽀,
뽀뽀. 우진이 뽀뽀.
뽀뽀,
응, 뽀뽀.
우진이 자자.
어.
빨리 와.
뽀뽀 계속 할 거야? 우진이?
어. 우진이 자네.
뽀뽀, 뽀뽀.
응, 응. 근데 또 야밤에 이렇게 사랑해 또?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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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또, 잘 자. 좋은 꿈 꿔 해줘야지. 자, 좋은 꿈 꿔. 그렇지. 우림이도 잘 자. 좋은 꿈 꿔. 엉덩이? 우리 엉덩이?
다다, 다다.
응. 좋은 꿈 꿔. 응, 또 뽀뽀?